당신의 적을 죽이겠어요.
그렇죠. 인터넷은 KT죠. 이걸 왜 날 줘? 아, 민양임이랑 바꾸고 싶다.
저에게네요.
어떻게 저렇게 바꾸면 안 될까요? 어떻게 저렇게 바꾸면 어떻게 안 될까? <laughs> 여진렁스 할 거예요? 아이 참. 오리아나. 여기서 북미 때 하긴 했으니까 그거는 팩트잖아요. 쭉 하진 않았지. 북미 때부터 제가 쭉 하진 않았어요. 북미 때 해보고 그러고 2012년에 한국에 그거 들어오면서 내가 애를 같이 낳아서 애 키우느라고 못했어. 그렇지 뭐. <laughs> 또 탱이 없어? 저기 또 가렌이 있네? 아, 우리 조합이 왜 계속 이래? 그냥 하면 그러네. 블리츠가 있네? <laughs> 그것도 원딜 또 고tier가 잡았네? 이거 어떡하지? 저 티어는 덫을 깔면 되고 또. 이거 루시안이 혼자 다 때려잡을 수 있나? 또 지지야? 어서 오세요. 조합이 또 안 좋대요, 근데. 아, 나 원참. 아, 킹덤 스토리 동상 이벤트는 제가 달리기 적어놨어요. 14일까지. <laughs> 이게 해야지 이제. 동상. 혹시 그 와중에 좀 금으로 못 만들까 했는데 못 만들겠더라고. 와, 수영장 케이트. 이거 확대 못하나? 오우야. 스크롤을 이빠이 하고 있지만 킹덤 하시던 분 스크롤로 자꾸 확대하는 버릇 있지 않아요? 이렇게 확대 안 되네요. 컨트롤 눌러보시면 안 된다고 한다. 생방템? 날먹? 없음? 나만 있음? 그램. 엉클쌤 라이즈 너 내 친구가 되라. 한번 친구가 되면 벗어날 수 없지. 뭐야 이거 팍스 11잖아? 이거 팍스 11 이거 보기 힘든 거 아니었어? 이거 봐. 주변에 장식돼 있는 거 봐. 우리는 다 생이야. 점수도 다 생이네. 야, 그 와중에 내가 4,000점이나 있다고 이게? 티어 낮은 둘이 제일 점수 높은 거 실화냐? 오리아나고요.
시간이 또 다 지나가네요.
그 뭐야 보라색 지팽이? 타워 밖으로 나가지 말자고? 그게 마음대로 되면 좋을 텐데. 밀어야 된다고? 아, 또 생각이 갈려? 큰일 났네. 우리가 이렇게 생각이 갈리면 또 전투도 갈릴 텐데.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으아! <laughs> 그래요? 나가서 싸우면 무조건 진다고? 밀어야 된다고? 고티어는 밀자고 하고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정체를 알 수 없는 사람은 나가면 진다고 하고 미니언 끼고 싸야 된다. 갈리네. 어쩌면 좋아. 아, 일전화가 왔어. 이 타이밍에. 큰일 났다. 잠시 전화 좀. 일전화야.
잠깐만, 어떻게 해야 되냐? 잠깐만, 메시지. 지금은 통화할 수 없습니다. 잠깐만. 야, 난 라인 정리해야 돼. 아, 처음에? 처음에? 전화가 왔는데 지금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. 요번 판 끝나고 전화 한 통화만 할게요. 얘는 왜 이렇게 가만? 끌려고 그랬구나. 어디 갔어? 야, 내 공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오, 저 뭐, 보호막, 저 뭐야. 저 뭐야. W가 그치 터지는 거지? 아, 블리츠가 왜 가만히 있나 했더니 그랩 하려고 저 가만히 있었구만. 나는 라인 정리를 하자. 야, 빨리 열려. 지금은 통화가. 오늘 저 일전화가, 아이고, 마이크 켜져 있지. 일전화가 오면 미팅 날짜 관련한 전화라서 목요일이나 금요일에 미팅을 할 수도 있거든요. 만약에 목요일에 미팅이 잡히면 목요일에 칼바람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. 만약에 금요일이면 상관이 없는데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래서 제가 오늘 통화해보고 날짜 나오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.
이야기하세요.
높은 티어에서는 11회가 굉장히 날로 먹기 좋다고 하는데 <laughs> 저 티어에서는 공감이 안 되죠. 아야야, 내 맛이야요? 아야, 나요? 이게 하필 나야? <laughs> 이게 하필 나라니. 어디 갔어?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야, 우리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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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이래서 밀어야 된다고? 죄송한데 이래서라는 말을 이해를 못하겠어요. 저는. 이래서 밀어야 된다? 가만히 있으면 맞기만 한다는 건가? 아유, 깜짝이야, 씨.
부드러운 소리가 들리네요.
아, 냅두니까 터지는 거라고? 밀면은 저쪽에서 할 수 있는 게 없나? <clears throat> 근데 밀라면은 누군가가 몸빵을, 아, 우리도 그 poking 같은 게 되지? 이제 우리 6레벨 됐으니까 이제 밀어야 되나요? 블리츠한테 안 끌릴 수 있을까? 나 밴시 가야 되나 이러면?
벤시를 가야 하나요? 아, 몸빵이 아니라 딜로 찍어 누르면 돼? 무빙으로? <laughs> 아니, 선생님! <laughs> 무빙이요. <laughs> 무빙이요. 무빙 되면 나도 좋겠다. <laughs> 나도 무빙이 하고 싶어요. 나도 무빙 하고 싶지. 나도 무빙이 하고 싶지. 물덩이가 왔네. 아. 아, 죽어요. 아! 궁이 방금 되게 잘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. 아닌가? 궁이 되게 잘 들어갔다고 생각했는데. 그지? 궁은 대박이었는데. 아, 잘 된 거 맞아요? 아, 반갑습니다. 역시 한글은 읽기가 쉽죠. 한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 세종대왕 만만세. 만시 만시 만만시. 이거를 어떻게 밀지? 아이고야. 와, 저렇게 무빙으로 피하는 거구나. 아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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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. 도도도도도도도. 도도도도도도도. 난 딜이 이렇게 없냐? 너 어디냐? 아야야야. 오리는 그쵸, 오리는 저런 게 안 되죠. <laughs> 근데 무빙으로 피하라고 하니. 아, 살려줘. <laughs> 막 원딜 뒤로 막 숨어. <laughs> 오리가. <laughs> 살려주세요. 아, 이거 나도 궁도 못 쏘고 죽겠구나. 어떻게 해야 되냐. 아야야야야야. 야야야, 이거 쫄아가 쫄보여가지고 큰일 났다. 아야야야. 아, 궁 타이밍을 못 재겠어. 아까는 먼저 쳐맞았는데 살아가지고. 나 어딨어, 궁. 캐틀이 안 죽니? 아! 아야야야야야, 나 어딨어? 나 어딨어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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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나 도와주고 싶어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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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말고, 너 말고. 아이씨, 내가 도와주러 가면 안 되지. 씨. 아니, 도망갔어야지. 궁? 나? 내 궁? 내 궁 아까 쏘어. 라이즈 잡았어. 아니야? 아, 내 궁 아니었어? <laughs> 와, 아무것도 안 했는데. 이런 조합 라가놈들.
이 나가놈들. 나 뭐 가야 되지? 저기 힐. 가렌이 피차잖아. 그럼 이거 가야지. 신발도 사야 돼. 어이, 나. <clears throat> 오리궁 1도 타격도 없었죠? 그죠? 궁쓸 타이밍을 계속 못 찾았어. 우리 팀도 할만했다고? 오리가 난데? <laughs> 될까? 아이고, 야야, 이거 내가 맞아줬어야 되는데. 아이고, 야, 저기 안 맞네. 아이고, 씨, 저기 안 맞네. <laughs> 아이고, 나, 내 공은. 저기 안 맞네. 내가 막 혼신의 힘을 다 쓰는데 꼭 고티어들을 슬쩍, 스리슬쩍 피하더라고. 불편하네. 쫄지 말라고요? 방귀 끼자. 쫄지 말고 방귀 끼자. 마려우면 참지 말고. 애들 그 방귀송이라고 있는 게 갑자기 그게 생각나네요. 마려우면 참지 말고, 마려우면 참지 말고, 방귀 끼자. 아이고, 아이, 난 저기 벨코즈 줄라 그랬는데. 어? 붕. 붕. 아이, 깜짝이야. 어허, 어허, 어허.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나 어디 갔어? 야! 아니, 무빙으로 피하라면서요! 아! <laughs> 가져가, 서렌! <laughs> 가져가! <laughs> 에이씨. 에이, 저기 개 재밌겠다. 저 팀에 블리치고 싶다. <laughs> 칼칼칼칼. 아니, 이 미친 라이즈 이런 기만을, 야, 잡어! 저놈은 잡아야 된다. 어디 본진으로 잡아야 돼! <laughs> 에이, 에이, 눈도 깜짝 안 한대, 이런? 잡아라! 야, 내 공, 왜 이렇게 공이 한 템포 느리냐? <laughs> 이렇게. <laughs> 공이 한 템포 느려. 에이, 정말. 뭐야, 아직 서렌 안 됐어? 5명 서렌이어야 돼? <laughs> 4명 서렌이었는데, 까비. <clears throat> 에이, 참말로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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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그걸 맞네. 아, 그걸 맞네. 케이틀린 스킬을. 절대 타워 안 줄 거라고? 아, 도발하네, 저기서. 안 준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아라! 이놈들 잡아라! 이놈들 잡아라! 이놈 잡아라! 잡아라! 이놈 잡아라! 저놈도 잡아라! 다 잡아! 절대 타워는 깨자. <laughs> 우리를 도발을 하는 거야 지금. 응? 우리가 응? 마 응? 대맛이야. 안 돼요! <laughs> 당신이 죽어버리면 어떡해요? 잘 가요, 잘 가요, 내 소중한 사랑. 고마웠어요. 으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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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지자. 으악, 으악, 맞았다. 빨리 가서 맞았다. 이런. 으아, 살고 싶어요. 어. 아, 11은 없었어도. 아! 와, 역시 피하네. 따봉. 제로 만들어주지. 으아. 야, 이 가렌 저 오리아나 투사 달고 있네. 아, 야, 내가 맞아주고 싶었는데. 내가 맞으면 내가 죽었겠지. 에이. 야, 이거 나는 이거 궁 쓰고 죽을 수 있을까? <laughs> 그 내가 대신 죽어줄라 그랬지. <laughs> 아! 아이고, 아이고, 난. 에이씨, 널 때리면 무슨 의미가 있니? 너에게 쉴드는 주고 갈 텐다. 아, 이걸 와서 맞네. 아, 나는 케이틀린한테 뭐 자석 붙었냐. 야야야야. 아이, 대검아!
제압되었습니다.
정의. 아, 마. 내가 악당이었어? 죽어야지. 돈 많았네. 잠깐만. 내가 지금 마법 데미지 때문에 죽는 게 아니잖아. Q보다 E가 공속 빠르지 않냐고요? 공속이요? Q요? 그게 뭔 말이야? 저한테 하시는 말씀인 거죠? 오, 무빙. 무빙. 아, 어디야? 와, 뭐 앞으로 가서. 오, 오, 멋있다. 멋있었다. 아이, 덫 왜 이렇게 많어? 멋있긴 했는데. 그치. 듀마님이 그래서 뒷전면은 쓰지 말라고. 어딨어, 공? 아, 공 여기 있구나. 이거 어떻게 되냐? 공 이동 속도 똑같다고요? E가 빠르게 날아가지 않나 해서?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짱 편해? 그래, 거기서라도 행복해. 이거를 내가 이거 궁을 쓰는 게 갖고 오기가 너무 힘든데 맞아줄 사람도 없고. 우리는 탱커 언제 해주냐? 탱커 같이 좀 주라. 아이구야, 야, 너 맞았냐? 그걸 맞네. 왜 또 나니? 아, 왜 또 나야? 저 가래는 저 겁을 상실했나? 나냐? 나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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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, 케이틀린 보다가 날 못 봤네. 남 안 물었다고? 내 옆에 누군가를 물었다는 얘긴데 그럼? 누구지? 누굴 물은 거야? 아! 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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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<laughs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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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, 그랩 당하면? 아, 반대 누구야? <laughs> 반대 누구야? 누군가 우리 팀에서 맞는 걸 즐기고 있어. 이런, 누구야? 누구야? M성향 누구야? 성향 아웃해. 절대 성향 아웃해. 누구야, M성향? 나 말고 또 있었어? 12척이 있다고? <laughs> 스택이 12개도 아니고? 괜찮으시겠어요? 노력은 인정해주지. 공 어디 갔냐? 아니, 공 여기 있는데. 이걸 이렇게 묶으면 우리 팀이 살겠지. 사는 데 썼다. 이게 딜을 잡는 데 쓰는 게 아니고 한 템포 사는 데 썼다. 아이, 너 정말 저리 가! 아이, 대건 또 나야! 나 악당 아닌데 나 왜 잡어? 야, 나 악당 아니잖아. 카이사잖아. 아, 카이사란다. 맞나 얘가 이름이? 카이사잖아. 군각 오졌다고? 그러니까 군각 못 봤어요. <laughs> 군각을 못 봤어. 아, 제발 끝내주시. 우리 팀에 고티어가 항복을 안 해요. <laughs> 고티어가 끝내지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제 죽었다 살이가 궁은 없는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제 미니언이 엄청 많아지는데? 가렌을 녹일 딜이 나온다고? 그래? 아, 그래? 아, 또 고티어는 또 우리가 모르는 각을 봤어? 아, 그래? 그래? <laughs> 언제 와? <laughs> 그거 언제 와? 16렙이야 그것도? 약속의 16렙? 아, 뭐야, 묶었네? 노딜이네? <laughs> 빵딜이네? 야, 난 언제 딜 오는 거야? 나 4코어? <laughs> 가능한 거야? 이걸 계속 막고 있는 것도 신기하긴 한데. 야, 쉴드가 너무 늦었잖아. 에이, 정말.
타워 너무 많이 눌렸다고? 약속은 저쪽에 했어? 아, 저기도 라이즈가 있어서 불편하단 말이야. 근데 우리가 안 맞고 멀리서 이렇게 막 계속 때리면, 물론 다 때린다는 가정하에 카이사, 원딜 둘, 저기도 둘인데? 우린 탱커가 없어. 벨코즈가 뭐야? 아 깜짝아. 거기서 왜 튀어나와? 뭐야? 뭐야 갑자기 이게. 뭐야 여기? 뭐야 이거? 뭐야 어딨어? 하다라. 누가 살았냐? 우리 팀에? 아, 또 죽었어? 그러려면 우리가 저기 제 루시안을 살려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. 루시안 살리는 게 쉽지가 않다고. 아야 아야. <laughs> 쟤를 잡으라고요? 나도 잡고 싶지! 나도 쟤 잡고 싶지! 자동라군거리에서 쟤 잡으러 가다 죽겠지 또. 야? 나도 잡고 싶지. <laughs> 나도 잡고 싶다고. Come on! 야, 봐, 니가 오고 꼴잖아! 아! 나도 때리러 가고 싶지. 공이 왜 안 가냐? 가라고! 나 싫어! 보이드? 보이드가 뭐야? 보이드가 뭐지? 보이드가 뭐야? 지팡 이건가? 공허의 지팡이? 아, void 오케이. 아, 오케이 오케이. Void 가지 뭐. 와! 죽지 마라! 어디 갔어? 야, 궁, 아, 막 mana가 없어! 아, 궁 쓰라 했는데 mana가 없는 거 실화냐? 아, 씨, 아까 궁가 오졌는데! 아, 빨리 이 지겨운 싸움을 끝내줘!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에에에, 야, 4명이면 항복해줘, 이제! 야, 여기로 온다고! 받아라, 이 자식들아! 정의를 위해! <laughs>
패배.
아까 누군지 자기가 얘기했잖아요. <laughs> 뭐 우리가 못 본 뭔가 각을 봤나봐. 근데 우리가 봤을 땐 되게 힘들었어. 한 33번 치면 좀 해줍시다, 우리 인간적으로. 선생님들. <laughs> 딜을 오지게 잘 넣는데. 야, 오리아나 딜이 이거밖에 안 나오냐, 나는?